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제 생방송을 봐주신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4 스페셜 레전드 리뷰. 이번 컨텐츠는요, 새롭게 넥슨 피파 온라인 4에서 출시된 새로운 시즌, 바로 토너먼트 챔피언스 TC 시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TC 시즌의 전반적인 분석과 장단점, 그리고 TC 시즌만이 갖고 있는 포인트 특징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면은 일단 첫 번째 특징, 가격대가 매우 높죠. 두 번째 특징, 능력치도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 특징, 급여도 똑같이 높습니다. 급여, 능력치, 선수 가치 모두 세 개가 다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자본분들은 솔직히 조금 꿈꾸기 어려운 선수들도 있다. 근데 몇백만원짜리들은 할 수 있겠지만 억 단위가 되게 듬성듬성 많이 보이죠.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급여를 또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급여 계산이 좀 철저히 진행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도 하고 이제 넥슨에서 175까지 급여를 170에서 175까지 확장을 했죠. 그래서 그렇다고 해도 이제 계산은 좀 잘 해줘야 되는 부분, 네, 있고요. 전체적으로 능력치들은, 네, 말디니, 쉐드로프, 와, 야, 뭔가 그 선수의 장점을 확 살려줬네요. 골결이 좋죠. 호날두 골 잘 넣었잖아요. 메시는? 메시 골결 좋기도 하고, 드리블도 좋아야지. 그죠? 이렇게 약간 이런 능력치는 보통 약간 그런 거잖아요. TT 막 은카오카, 뭐 아니면 GR 은카오카라든가 뭐 그런 강화를 했을 때 나올 만한 그런 능력치를 1카 때부터 주입을 하고 준다라는 것은 이제 뭐 아이콘 시즌도 새롭게 나왔지만 거기에 대항하는 또 다른 시즌 선택지를 주는 것 같아요. 예. 상당히 비싸죠? 크라이프. 능력치 보세요. 아, 크루이프 같은데. 호베르트 칼로스가, 와, 이건 뭐 공격수야 수비수야, 그죠? 호카 형님이에요, 호카 형님. 예, 표정 보세요. 네. 제라드 사기 위해 돈을 모으겠다. 아, 제라드 좋아하시나 보네요. 인자기가 또 새롭게 출시가 됐죠. 네, 새로운 시즌 푸욜도 나왔습니다. 라울, 라모스, 크로스. 와, 크로스가 또 여기서는 또 스피드가 올라가 있네. 다른 시즌에 비해서 TC 시즌의 크로스는 상당히 좀 보완이 많이 됐네요. 아유, 안녕하세요.
은비카레님 추천 주세요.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TV 구독까지.
아이, 카레님 좋습니다. 와우왕. 네, 왜 이렇게 늦었어요? 뭐 놨어요?
자, 그 다음에 델피에로 보도록 할게요. 델피에로는 야, 역시 골 잘 넣었기 때문에 그 선수의 특징은 확 장점으로 살려주네요. 크게 장점은 많고 크게 단점은 없는 듯한 느낌. 그리고 새로운 램파드가 이번 시즌에 나왔습니다. 토너먼트 챔피언스 TC 시즌 램파드 1카 시세가 1억 8천만원. 첼시의 푸른 심장을 달고 뛰었었던 램파드. 현재는 지금 감독이나 코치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옛날에 또 루이스 피구, 현재 지금 감독이죠? 제가 알기로는 코치인가? 네, 아, 루이스 피구는 정말 대단했죠. 네. 전방적으로 공격의 멀티 자원이었고 대단했습니다. 반니스텔루이도 나왔어요. 네. 아, 진짜 그랬어요? 아이고. 셰브첸코. 야, 역시 셰브첸코는 이제 정의로운 의사죠. 그러면서 골도 잘 넣고 스피드도 좋고 인품도 훌륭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제라드 나왔습니다. 아, 제라드가 1카가 1억 7,200만원이네요. 지금 뭐 거품 가격 빼질 것 같긴 한데. 야, 제라드 중거리슛 보세요. 네, 그러니까 제라드는 중거리슛이 특징이었다면 그 선수의 특징을 좀 장점으로 확 살려준 토너먼트 챔피언스 시즌 되겠습니다. TC 시즌은 전반적으로 능력치, 급여, 뭐 가격 다 높아요. 보면은 드리블 보세요. 네. 카위 또 나오면 리버풀 간대. 카위 오랜만에 듣네요. 크라우치도 살아나면은 아니다. 옛날에 루이스 가르시아 있었을 것 같은. 루이스 가르시아 아나요, 다들? 루이스 가르시아 선수라고 있었는데. 이에로도 있네, 여기에. 벤투 나오나요? 벤투 나오나? 벤투 안 나왔나? <laughs> 잠깐만, 이런 애들 있으면 벤투도 나올 법한데. 마르셀로. 야, 모드리치도 나왔습니다. 오호. 근데 급여가 너무 높아가지고 이럴 바에는 그냥 다른 모드리치를 구매해서 쓰는 게 낫죠, 솔직히. 네. 나바스. 아, 라이언 긱스가 또 여기서 나왔네요. 왼발의 달인 라이언 긱스. 와, 가속력이 이렇게 높게 측정됐다고, 긱스가? 긱스는 패스마스터로 인식이 좀 강한데. 네스타. 아, 네. 1카 TC 시즌 네스타. 히바우두 1억원. 볼까요? 아, 잘 빠졌어요. 네. 스토이치코프. 부드럽진 않지만 좀 강한 탱크 같은 남자 선수죠. 리틀마네. 좀 약간 여성스럽다. 위치 선정이 좋구나. 네드베드. 두 개의 심장 네드베드. 아, 중거리가 좋네요. 네. 스태미너도 좋죠. 박지성이 안 나왔네. 리베리. 네. 조련씨? <laughs> 조련씨가 생각이 많아지셨네. 와, 이 페페는 800만원밖에 안 해. 급여가 18이나 돼가지고 이런 페페를 쓰기에는 좀 힘들지, 솔직히. 스태미너도 그렇게 좋진 않네. 이거는 좀 많이 단점이 많이 있네요.
이러니까 쌀 수밖에 없지. 급여가 이렇게 높게 차지하고 세이브가 안 되는데. 벤제마, 베일 나왔고요. 베일 역시 장점을 확 살려줬어요. 특징을. 레반도프스키, 세르지오 부스케츠, 카세미르, 호베르토 피르미누, 레이카르트, 에우제비우, 폴스콜스, 부폰, 클라이베르트, 크레스포, 베론, 로번, 호세 레이나. 레이나 오랜만에 나왔네요. 야, 잘 사나요? 체으, 반데사르. 아, 반데사르가 여기에 반데사르 나왔네요. 반데사르 참 전설적인 골키퍼죠. 웨인 루니. 아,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현재의 맨유에는 웨인 루니 같은 완장을 차고 팀을 이끌 만한 선수가 필요하다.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여론이. 제임스 밀너도 나오네. 피케, 후안마타, 디마리아, 네이마르. 네이마르가 되게, 오, 그래요. 오블라크, 라파엘 바란, 카르발, 모하메드 살라. 살라 인기는 절정이네요. 뽀샵 잘 된 것 같은데? <laughs> 키미, 앙리, 마케렐레, 발락이 또 여기서 나왔습니다. 발락. 오, 발락 하면 또 이제 슈팅이 어마무시하죠. 잘 때리잖아, 슈팅. 미드만의 조엘을 닮았다고? 아. 지금 키퍼들 메타를 바꿀 수 있을 것인가? 아닐까요? 아, 키퍼들 메타요? 일단은 지금은 조금 지켜봐야 될 부분 같은데. 가투소, 싸움소죠? 아, 몸싸움 좋죠? 예, 적극성 좋고. 아, 좋아요. 카시아스, 퍼디난드, 슈바인슈타이거. 아, 슈슈가 여기 있네. 와우. 오랜만에 본다, 슈바인슈타이거. 타이거죠, 타이거. 노이어, 외질, 고딘, 보아텡, 밀러, 괴체, 테어슈테겐, 그리즈만, 마네, 킨, 사네티, 세스크 파브리가스. 오, 파브리가스다. 와우. 하지, 기오르게 하지, 지오르게 하지. 루이스 수아레스 나왔고요. 300만원밖에 안해? 능력치는 잘 빠졌는데 왜 이거밖에 안하지? 뭔가 제가 봤을 때 급여를 좀 많이 잡아먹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바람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훔멜스, 조르디 알바, 더글라스 코스타, 마테우스, 알라바, 르마르, 블랑, 베스트, 후이코스타, 드사이, 오베르마르스, 애슐리 콜. 야, 애슐리 콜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윙백. 근데 사람들이 굳이 안 살 것 같기도 하고 몸싸움도 안 좋고요. 크로스라 스피드는 괜찮은데. 호나우두가 여기 있다. 800만원밖에 안 해. 급여가 조금 슈퍼랑 중거리 슛이 너프 먹은 것 같은 느낌. 네. 역시 호나우두는 제가 봤을 때는 TT 호나우두 이런 애들이 조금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미란다, 라울 가르시아, 네, 전반적으로 선수들을 봤습니다. 일단 정리 들어갑니다. 분석. 자, 이번에 나온 토너먼트 챔피언스 이 TC 시즌은 선수의 특징을 극대화해서 장점을 확 살려서 능력치를 올려줬어요. 단점을 확 깎는 거는 크게 깎진 않고 적당히 깎고 장점은 확 올리고, 그렇게 확 올렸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능력치가 올라갔죠. 능력치 올라가고 급여 올라가고 그만큼 선수 가치도 올라간 케이스입니다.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능력치가 높은 애를 기다렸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무자본 분들에게는 조금 구매할 만한 깜은 아직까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이 실제 가격이 아니라 이거는 거품 낀 가격이라서 조금 더 나중에는 좀 지켜보면은 거품이 빠지고 가격이 하락할 수 있으니까요. 충분히 좀 지켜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 사는 것보다는 기다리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유튜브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